반갑습니다. 비교 불가 분석력 SPOKING입니다. 개인이 혼자 시간을 투자하고 분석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매우 어려우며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분석하기에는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시기보다는 분석 전문가인 저와 함께 확실한 정보, 적중률 높은 픽을 조건 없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매번 혼자 해도 잘 맞지 않는 분석이시라면 저희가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워싱턴은 마이클 소로카 삼 승 칠 패 오 점 일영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샌디에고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소로카는 역시 홈 경기에선 좋은 투구를 할 수 있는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신시내티는 닉 로돌로 칠 승 육 패 삼 점 삼삼가 시즌 팔 승에 도전한다. 십구 일 메츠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로돌로는 칠월 한 달간 이 승 일 패 이 점 삼칠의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이번 시리즈에서 워싱턴은 기대 이상의 화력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좌완 상대 강점을 은근히 과시 중이기 때문에 로돌로라고 해도 쉽게 넘어가진 못할 듯. 그리고 소로카의 투구는 홈 경기에서 상당히 좋은 편이다. 물론 불펜에 문제가 있긴 하지만 신시내티도 접전에서 약한 건 매한가지다. 힘에서 앞선 워싱턴이 승을 가져갈 것이다. 마이애미는 샌디 알칸타라 사 승 구 패 칠 점 일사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캔자스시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팔 안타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알칸타라는 스스로 트레이드 가치를 열심히 낮추고 있는 중이다. 샌디에고는 딜란 시즈 삼 승 구 패 사 점 육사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구 일 워싱턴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시즈는 원정 부진을 멋지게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양 팀의 선발 투수들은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엔 어려워 보이는 투수들이다. 그러나 직전 경기 투구 내용을 본다면 그래도 시즈 쪽이 조금 더 나은 투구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는 편. 분명 불펜에서 마이애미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샌디에고의 불펜도 승리를 지켜줄 레벨은 된다. 선발에서 앞선 샌디에고가 승을 가져갈 것이다. 애틀랜타는 스펜서 스트라이더 사 승 칠 패 삼 점 오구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양키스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트라이더는 역시 홈 경기에 강한 투수임을 다시금 실감시켰다. 샌프란시스코는 저스틴 벌랜더 팔 패 사 점 구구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구 일 토론토 원정에서 이 점 이 이닝 구 안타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벌랜더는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 갈수록 투구 내용이 나빠지고 있는 중이다. 전날 경기는 샌프란시스코의 일방적인 승리였다. 문제는 상대 투수들이 모두 구속이 낮은 투수들이었다는 것, 즉 강속구의 스트라이더 공략은 대단히 힘들다는 이야기다. 반면 벌랜더는 구위가 완전히 맛이 갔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고 샌프란시스코의 추격조는 그다지 위협적이지 못하다. 선발에서 앞선 애틀랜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피츠버그는 베일리 팔터 육 승 오 패 사 점 영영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화이트삭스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팔터는 칠월 방어율이 무려 육 점 이팔에 이를 정도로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디트로이트는 트로이 멜튼이 메이저리그 데뷔전을 가진다. 이천이십이 년 드래프트 사 라운드 지명을 받고 입단한 멜튼은 강력한 패스트볼과 전체적인 구위가 좋은 투수로 평가받고 있다. 최근에 디트로이트는 파워 랭킹 일 위의 그 팀이 맞나 싶을 정도의 경기력 난조를 보여주고 있다. 게다가 최근 좌완 공략이 매우 안되는 상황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의 가능성은 높지 않은 편. 물론 트로이 멜튼이 에이에이에이에서 놀라운 투구를 해주긴 했지만 에이에이에이에서도 묘하게 승운이 따르지 않는 편이었고 디트로이트의 불펜 안정감은 이전과는 분명히 다르다. 투수력에서 앞선 피츠버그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뉴욕 메츠는 션 머나야 일 패 이 점 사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구 일 신시내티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머나야는 작년의 위력을 어느 정도 회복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엘에이 에인절스는 불펜데이의 가능성이 높은 편. 코차노비치는 에이에이에이로 내려갔고 마땅히 불러올릴 투수도 없는 편. 후반기 개막전을 불펜데이로 치렀는데 이번 경기 역시 비슷하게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이번 시리즈에서 에인절스는 결정적인 한 고비를 넘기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있다. 좌완 상대 타격은 나쁘지 않지만 머나야가 홈에서 강한 투수라는 걸 생각해야 할 듯. 물론 메츠의 타격은 기복이 있음을 부인할 수 없으나 불펜의 안정감은 에인절스보다 낫다. 전력에서 앞선 뉴욕 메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시카고 컵스는 콜린 레이 팔 승 삼 패 삼 점 팔영의 등판이 유력한 편. 십구 일 보스턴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레이는 칠월 한 달간 삼 전 전승 일 점 사오 피안타율 백사십삼의 훌륭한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캔자스시티는 세스 루고 육 승 오 패 이 점 구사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마이애미 원정에서 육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루고는 유월부터 이어온 호조의 페이스에 제대로 브레이크가 걸린 상황. 특히 원정에서 무너진 게 문제인데 낮 경기의 투구 내용이 낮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완벽한 반등. 전날 경기에서 컵스는 시리즈의 분위기를 확실히 바꾸는데 성공했다. 이 흐름은 이번 경기에서도 이어질 수 있을 듯. 선발 또는 벌크로 등판하는 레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안정감 있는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듯. 허나 루고는 직전 경기의 부진이 아프고 원정이라는 변수도 있다. 그리고 컵스의 타선은 우완 공략도가 매우 좋은 편이다. 전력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콜로라도는 태너 고든 일 승 이 패 사 점 이사의 메이저리그 복귀가 유력하다. 오월 이십구일 컵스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한 뒤 다시 마이너로 내려갔던 고든은 에이에이에이에서의 투구가 더 좋지 않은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세인트루이스는 안드레 팔란테 오 승 육 패 사 점 칠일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일 애리조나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팔란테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이닝보다 실점이 많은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서로 한 번씩 승패를 주고받았다. 확실한 건 세인트루이스의 타격이 그다지 좋지 않다는 점일 듯. 하지만 고든은 에이에이에이에서 피안타율이 무려 삼백이십사 일 정도로 대단히 좋지 않은 상황이고 이는 홈 경기에서 약점으로 지목될 수 있는 부분. 물론 최근 팔란테의 투구가 매우 좋지 않긴 하지만 땅볼 투수라는 특성은 쿠어스에서 강점이 될 수 있고 아직까지 세인트루이스의 승리조는 건재하다. 선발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애리조나는 브랜든 파트 십 승 육 패 사 점 팔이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일 세인트루이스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파트는 최근 이 경기에서 완벽하게 부활한 투구를 보여주고 있다. 휴스턴은 브랜든 월터 일 승 삼 패 삼 점 육육의 등판이 유력하다. 십구일 시애틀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패배를 당한 월터는 투구 내용에 비해 운이 전혀 따르지 않고 있는 중이다. 전날 경기는 애리조나의 클러치 능력 부재가 승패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이야기가 조금 다를 듯. 발데즈 뒤에 월터는 애리조나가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레벨이고 라이언 구스토가 등판한다고 해도 이는 마찬가지다. 반면 파트의 투구는 분위기 타면 쭉쭉 뻗는 스타일이고 애리조나는 시리즈 최종전이 강한 징크스는 유지 중이다. 선발에서 앞선 애리조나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시애틀은 루이스 카스티요 칠 승 오 패 삼 점 이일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일 휴스턴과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카스티요는 칠월 한 달간 삼 전 전승 일 점 사오의 피안타율 백육십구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밀워키는 퀸 프리스터 팔 승 이 패 삼 점 삼삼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구 일 다저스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프리스터는 그를 트레이드로 데려온 밀워키의 판단이 틀리지 않았음을 실력으로 증명하고 있는 중이다. 밀워키의 연승은 십 일에서 막을 내렸다. 시애틀 역시 참으로 시애틀스럽게 승리했다는 게 포인트. 전날 길버트에게 고전한 밀워키 타선이라면 카스티요 공략이 쉽지 않을 듯. 하지만 시애틀 역시 타격은 좋지 않은데 프리스터가 인터리그에 약점이 있다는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시애틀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엘에이 다저스는 타일러 글래스나우 일 승 일 패 삼 점 일 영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밀워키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글래스나우는 완벽하게 부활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미네소타는 크리스 페덱 삼 승 구 패 오 점 일사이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구 일 콜로라도 원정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페덱은 유월 중순 이후 완벽하게 밸런스가 깨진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서로 한 번씩 승패를 주고받았다. 일단 미네소타의 타격이 살아났다는 점이 전날 경기의 중요 포인트. 그러나 글래스나우는 야마모토보다 훨씬 더 홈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고 직전 경기의 투구도 위력적이었다. 반면 페덱의 페이스는 극도로 떨어져 있는 중. 다저스의 불펜이 변수가 되겠지만 미네소타는 전날 두란에게 이 이닝을 맡기는 우를 범했다. 선발에서 앞선 엘에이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클리블랜드는 슬레이드 세코니 오 승 사 패 삼 점 팔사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애슬레틱스와 홈 경기에서 팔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세코니는 잘 던지다가 막판에 무너진 게 아쉬움을 남겼다. 볼티모어는 잭 에플린 육 승 오 패 오 점 구오이 메이저 복귀 마운드에 오른다. 유월 이십구 일 템파베이와 홈 경기에서 일 이닝 오 안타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에플린은 이후 등 부상으로 인해 부상자 명단에 오른 바 있다. 이번 시리즈에서 양팀 타격의 차이라면 역시 득점권 집중력의 차이다. 특히 볼티모어는 득점권에서 번번이 병살타가 나오고 있다는 점이 맥을 끊고 있는 중. 세코니의 투구는 최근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반면 에플린은 부상 복귀전이라고는 해도 원정에 약점이 있는 투수다. 그리고 클리블랜드는 불펜 풀가동이 가능하다. 선발에서 앞선 클리블랜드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필라델피아는 헤수스 러자르도 팔 승 오 패 사 점 이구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구 일 에인절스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러자르도는 기복이 극도로 심한 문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보스턴은 루카스 지올리토 육 승 이 패 삼 점 오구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컵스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지올리토는 호조의 페이스가 단숨에 무너져버렸다. 양팀 모두 빈말로도 타격이 좋다는 말은 할 수 없는 수준이다. 특히 필라델피아가 홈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많이 실망스러운 게 사실인 상황. 전날 산체스 상대로 고전하긴 했지만 러자르도 상대라면 보스턴의 타선은 살아날 가능성이 높은 편. 지올리토가 직전 경기에서 부진하긴 했지만 원정 투구 자체는 나쁘지 않고 보스턴의 불펜은 필라델피아의 불펜보다 더 안정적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보스턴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론토는 크리스 베시 십 승 사 패 삼 점 팔구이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십 안타 무실점이라는 놀라운 투구로 승리를 거둔 베싯은 칠월 들어서 놀라운 위기관리 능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뉴욕 양키스는 맥스 프리드 십일 승 삼 패 이 점 사삼가 시즌 십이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컵스와 홈 경기에서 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프리드는 칠월 방어율이 무려 육 점 사삼에 이를 정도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또 한 번 홈런 공장 호프먼의 피홈런이 터지고 말았다. 토론토로선 이번 경기의 불펜 운용이 쉽지 않을 듯. 그러나 최근 프리먼의 투구가 좋지 않기도 하고 토론토가 좌완에게 강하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다. 베싯 역시 홈에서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 여지가 많은 편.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토론토는 마무리 호프먼이 등판할 수 없고 양키스의 타선은 분위기 타면 계속 올라가는 타입이다. 힘에서 앞선 뉴욕 양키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템파베이는 타즈 브래들리 육 승 육 패 사 점 삼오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십구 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브래들리는 칠월 한 달간 일 승 이 점 영사라는 훌륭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조나단 캐넌 사 승 칠 패 사 점 일팔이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캐넌은 칠월 한 달간 이 승 이 점 육영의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접전 끝에 템파베이가 간신히 승리했다. 무엇보다 화이트삭스의 기세가 죽었다는 점이 중요 포인트. 브래들리의 투구는 최근 엄청난 상승세고 화이트삭스 타선과 좋은 승부가 될 수 있다. 관건은 역시 캐넌인데 마틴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캐넌 역시 나쁘지 않을 듯. 그러나 템파베이의 불펜이 살아났다는 점이 마지막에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템파베이가 승을 가져갈 것이다. 텍사스는 네이선 이볼디 칠 승 삼 패 일 점 오팔의 등판 가능성이 높은 편.
십사 일 휴스턴 원정에서 칠 점 이 이닝 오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볼디는 칠월 한 달간 삼 승 영 점 사팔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애슬레틱스는 제이피 시어스 칠 승 팔 패 오 점 일삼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사 이닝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시어스는 원정에서 강한 흐름이 깨졌다는 점이 치명적이다. 이번 시리즈에서 애슬레틱스의 타선은 텍사스의 투수진을 전혀 공략하지 못하고 있다. 특히 우완 강속구 투수들에게 막히고 있는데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약점이 되기에 충분한 부분. 물론 텍사스가 좌완에게 약한 건 사실이지만 일 차전에서 로페즈를 공략하기도 했고 시어스의 최근 투구는 기복이 매우 심하다. 무엇보다 애슬레틱스의 불펜이 이전 같지 않다. 선발에서 앞선 텍사스 레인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매번 혼자 해도 잘 맞지 않는 분석이시라면 무료 멤버방 오셔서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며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주력 픽 고배당 픽 공유해드립니다.